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짚신도 짝이 있다. 예, 짚신도 짝이 있듯이 모든 땅은 각자의 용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용도로 활용하냐에 따라서 그 부동산의 가치는 천차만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짚신도 짝이 있듯이 모든 땅은 각자의 용도가 있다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파트 투자에 대한 정부의 고강도 정책이 실행이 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시장에서 땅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어, 변창흠 국토부 장관이 아파트의 투기 수요를 억제하고, 어, 그 다음에 아파트의 원활한 공급을 통해서 부동산 아파트 가격을 안정시키고자 이사 부동산 대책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부동산의 시장에서 이렇게 아파트 규제가 심해지다 보니까 땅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땅은 주택과는 달리 실수요자이건 투자자이건 개인이 접근하기에는 다소 부담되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뭐 땅을 한번 잘못 투자하면은 영원히 잠겨야 된다든지 땅은 환금성이 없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은 어쨌든 간에, 어, 실수요자건 투자자인 간에 땅에 대한 접근은 다소 부담되는 상품이지만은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연구소와 함께 한다면은 그렇게 어렵지만 않고 또, 어, 돈이 될 수 있는 토지 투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방안을 제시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공법에 따른 이용규제, 도시계획, 지목, 토지 용도, 인허가 가능성 등 따져봐야 할 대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토지는 쉽사리 접근이 어렵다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어렵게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좋은 땅을 볼 줄 아는 안목도 요구되는데 그런 만큼 좋은 땅을 골라서 매입하기는 어떤 투자보다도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은 좋은 멘토를 만나서 저와 같은 멘토를 만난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투자의 안정성으로 또 돈이 될 수 있는 투자에 여러분들이 한 걸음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땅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어, 한 가지 케이스 스터디를 보면 경기도 용인시에 사는 김근수 씨는 십오 년 전에 경기도 용인시 고산면에 있는 임야 오천구백 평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
올해 말로 이제 정년퇴직이 다가오자 어, 김근수 씨는 이 땅을 전원주택 단지 또는 실버타운으로 개발키로 작정을 했습니다. 마침 부지 주변에 전원주택과 공장들이 하나 둘씩 들어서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땅은 겉포장만 보고 판단하면 낭패를 보는 수가 있다는 것, 그 땅 투자의 격언을 소개해 드리면서요. 어, 김근수 씨는 최종 결심을 하기 전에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걷는다는 심정으로 토지 전문가인 저에게 컨설팅을 의뢰했습니다. 그러나 컨설팅 결과 이 땅은 공장 부지로 개발하거나 아니면은 그대로 놔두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 땅은 지목상 임야지만 실제 나무는 없고 휴경지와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김근수 씨는 여기다가 전원주택을 지는 컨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이 땅은요, 소로에 접하고 있을 뿐더러 남향이어서 전원주택단지로 개발할 수 있는 땅이지만은, 그러나 여기가 이제 함정입니다. 부지 오백 미터 거리 이내에 삼천 평 이상의 공장이 무려 세 개나 있고 그것도 공해를 내뿜는 공장이어서 빨래를 밖에 내걸 수 없을 정도로 공해가 심한 지역이었습니다. 악취 또한 심합니다. 소로도 폭 이, 삼 미터에 불과한 데다가 국도에서 백 미터가량 떨어져 있어서 접근이 쉽지가 않습니다. 인근 전원주택에 살고 있는 이들도 고향이라서 내려왔지만 지금은 부지를 잘못 선정했다며 후회를 하고 있지만 이 부지를 그렇지만은 전원주택보다는 이 부지를 공장 부지로 개발을 하면은 수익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현재 시세는 평당 삼십만 원 선이고 폭 육 미터 이상의 도로를 개설할 경우 평당 오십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그런 컨설팅 의뢰 결과에 따라서 부지까지 폭 육 미터짜리 도로를 개설하면 수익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땅은 땅마다 각자 용도가 다르고 그리고 짚신도 제 짝이 있다는 겁니다. 땅은 홍어처럼 시킬수록 좋다는 이런 사파 내용을 한번 참고를 하시면서 공장이 많은 지역에서는 공장을 짓거나 공장 부지로 처분해야 제값을 받고 또 전원주택이 많은 지역에서는 전원주택 단지가 분양성이 뛰어납니다. 성장관리 권역에 아파트와 공장이 많고 자연보전권역에 전원주택이나 실버타운이 많은 것이 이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보유만 하고 있어도 좋은 땅을 잘못 개발하면 거꾸로 손해만 보게 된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오늘 이천이십 년 이월 오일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짚신도 짝이 있듯이 모든 땅은 각자 용도가 있다. 그래서 땅을 본인 생각만 하지 마시고 전문가한테 의뢰도 해보고요. 그리고 여러 사람의 의견을 종합해서 최유효 이용 원칙에 의해서 적합한 용도를 찾아야 된다는 것이 오늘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짚신도 짝이 있듯이 모든 땅은 각자가 용도가 있기 때문에 그 용도에 맞춰서 부동산의 최유효 원칙에 입각해서 이용 개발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용인과 안성 쪽에 토지 투자 또는 토지 개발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밑에 하단부분에 저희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어, 저희 전화로 여러분들께서 상담을 원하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